앞서 민주당 이재명 대표 사전투표 얘기도 했었고 대전에서 투표를 했잖아요. 카이스트 학생들과 함께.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지역구에서 이재명 대표와 맞붙는 이 후보도 부인과 그리고 후원회장과 함께 오늘 사전투표장을 찾았습니다.
우리 계양 주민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만나기 위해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우리 이천수 선수와 함께 계양 지역을 정말 많이 다녔습니다. 주민들의 마음속에 있는 답답함과 미래에 대한 기대도 뜨겁게 느꼈고요. 마지막 일 분까지 우리 이천수 선수와 함께 제 아내와 함께 끝까지 온몸으로 뛰겠습니다.
<laughs> 좌천수 우윤형인가요? 이렇게 후원회장 그리고 본인 배우자와 함께 원희룡 후보가 사전투표를 마쳤고 이재명 대표와 마찬가지로 지금 사실 이백오십사 개 지역에 출사표를 던진 각 당 후보들이요. 체력의 한계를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. 마지막 안간힘을 쏟고 있을 텐데 원희룡 후보와 지금 거의 이십사 시간 붙어 다니다시피 한 이천수 후원회장이 어제 한 유세 중에 어머니를 만나 눈물을 쏟았습니다. 그 모습 만나보겠습니다.
많은 분들이 저에게 네가 계양하고 무슨 상관이냐라는 말씀을 해 주십니다. 근데 지금 이 자리에 저희 엄마가 와 있거든요.
근데 엄마라는 단어는 눈물이 없이는 <laughs> 우리 이천수 선수 엄마 울지 마세요.
제가 마이크만 잡으면 상대 분들이 너무 저를 협박을 해서 저희 가족이 너무 지금 힘들거든요. 근데 저 끝까지 저한테 뭐라 하고 저를 때리셔도 끝까지 원희룡 후보랑 할 거니까 이번에 꼭 이길 수 있도록 내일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되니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그 최근에 이제 어제 이제 후원회장의 이천수 씨가 원희룡 후보와 계속해서 유세를 함께하고 있는데 어머니까지 유세차에 올랐고 뭐 계양은 고향 같은 곳이고 원 후보를 밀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최근에 좀 어, 크고 작은 일들이 이천수 후원회장 주변에 있긴 있었잖아요.
그러니까 마음고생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어, 저는 얼마 전에는 그 저기서 좀 공구를 들고 와서 협박했던 사람도 있고, 뭐 가족들이 어디 사는지 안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런데 저렇게 해서는 안 되죠. 정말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가장 큰 축제인 선거에서 뭐 본인 마음에 안, 안 들면 자신이 좋아하는 후보를 열심히 응원하는 게 정도지 상대 후보를 응원하는 사람 저렇게 협박하거나 마음고생을 하게 하면 안 되는 거죠.
예.
우리가 지금 저렇게 하면 보면 그 아무나 지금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응원할 수 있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어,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는 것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. 예전에는요, 누구도 선거운동을 못했습니다. 원칙적으로. 그리고 선거운동원으로 등록한 사람들, 이런 사람만 선거운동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.
예.
근데 돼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헌재 결정으로 바뀌면서 이제 누구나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자기가 원하는 후보 응원하는 일을 마음 놓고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공무원이나 외국인, 미성년자 이런 사람은 빼고는.
예.
이거 굉장히 소중한 그런 그 진전입니다. 그런데 그런 자유를 저렇게 남용하면 안 되는 것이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응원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열심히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. 선거운동 하세요. 상대 후보를 응원한다고 해서 협박하는 건 정말 자유선거라는 자유민주주의 축제를 훼손하는 것이라 그 결국 자신에게 부메랑으로 돌아온다. 이런 말씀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
그 장현주 변호사님, 그러니까 민주당 소속이긴 하도 하시더라도 사실 이천수 씨, 후원회장 이천수 회장이 사실은 그 많은 뭐 최근에는 뭐 사건 사고에 가까운 뭐 발차기에 맞거나 혹은 어, 공구를 들고 어, 이천수 후보를 협박한 뭐 최근에는 어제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답니다만 예전에 이천수 씨가 송영길 전 대표를 지원 유세했던 어, 과거 이력도 있기 때문에 뭐 박쥐냐 뭐 이런 표현까지 들었었는데 어쨌든 이건 공이 선거 과정에서 그러니까 이게 진보 보수를 떠나서 뭔가 좀 신사답게 할 필요는 분명히 점점 더 있어 보인다는 생각도 들거든요.
그럼요. 저런 행위 자체에 여야가 어떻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? 당연히 선거의 자유를 방해하는 중대한 범죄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이천수 후원회장 같은 경우에는 또 전국적으로 가장 또 주목을 받는 지역구 중에 하나인 계양을 과-, 관련해서 후원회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주목 받는 것 같습니다.
예.
사실 그렇다 하더라도 저런 범죄에 대해서는 여야 할 것 없이 강하게 저는 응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.
예.
지금 뭐 수사 중인 걸로 알려져 있으니까 수사기관에서도 엄정하게 대처를 해서 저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재발 방지에도 또 힘을 써야겠습니다.
국민의힘 소속의 원희룡 후보 얘기 해봤다면 가족들 얘기가 나왔으니까 공이 민주당의 동작을에 지금 출사표 던진 류삼영 후보 딸이 꽤 전방위로 유세에 동참하고 있는데요. 그 화면도 만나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저희 아버지 잘 부탁드립니다.
음, 류삼영 후보 경찰 출신 지금 동작을 해서 나경원 후보와 맞붙고 있는데 잠시 만나봤던 것처럼 특히 그 박성민 서가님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보면은 이게 류삼영 후보의 딸이 꽤 아버지 지근거리에서 유세를 많이 돕고 있더라고요.
음, 뭐 근데 이게 류상명 후보뿐만 아니라 이제 제가 좀 지켜보고 있는 이제 민주당 후보분들도 어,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. 뭐 첫
혹시 뭐 누가 있나요 또? 예.
거, 제가 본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배우자부터 시작해서 뭐 자녀분들이랑 같이 이제 뒤태, 뒷모습 이런 것들을 찍은 사진들을 올리고 뭐 보면 이제 그 자켓에 막내딸, 뭐 첫째 아들 이런 게 다 써 있더라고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사실 이번 선거가 아무래도 워낙 절박하게 그리고 민주당 입장에서도 역사적인 책임을 갖고 치르는 선거다 이 정도로 대표가 말하시는 선거다 보니까 다들 이제 온 가족이 총동원돼서 적극적으로 선거를 치르는 모양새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젊은 감각으로 보니까 후보들 중에서는 후보들의 자녀들이 따로 이 선거용 계정을 운영하기도 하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서 뭐 아버지의 일상 모습이라던가 후보들의 일상 모습을 자녀의 입장에서 찍어서 올리는 이런 새로운 선거운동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근데 이제 뭐 너무 저희가 딱딱한 이슈만 하다 보니까 저기 류삼영 후보 딸은 딸이라고 붙이지 않더라도 류삼영 후보의 가족인 걸 뭐 단번에 아실 정도로 이제 아버지와 많이 닮았는데 이현종 의원님.
<laughs> 네.
어, 반면 맞서 싸우는 이제 나경원 후보는 또 아버지가 이제 선거 유세전에 동참할 정도로 동작을이 좀 꽤 뜨겁긴 뜨겁네요.
그렇죠. 나경원 후보는 사실은 어, 아버님뿐만 아니라 그 따님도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근데 그 따님이 어, 좀 장애가 있, 있으시죠. 어, 그래서 이제 그 따님이 함께 지금 이제 선거운동에 함께 동참하고 남편도 지금 같이 <laughs> 선거운동을 하고 있어요.
예.
어, 그러다 보니까 이번 선거는 정말 가족 선거인 것 같습니다. 그만큼 가족이 나선다는 거는 책임성을 강화하는 거거든요. 후보보다 가족들이 전체가, 미국은 정말 모든 선거가 다 가족 선거입니다. 전체 가족들이 다 나와서 앞에서 하듯이 우리 선거도 아마 그런 모양새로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 류삼영 후보 사실은 동작을 아까 화면에 만나봤지만 딸을 언급을 할 때 류삼영 후보 딸을 언급할 때 옆에 이재명 대표가 있었잖아요. 뭐 다섯 번인가요? 여섯 번인가요? 이재명 대표가 물론 본인 재판의 동선에 동작을 이제 중간에 껴있는 것도 있습니다만 그만큼 이번 선거를 이재명 대표가 이끄는 데 있어서 동작을이 사활을 갈 수 있는 격전지다. 뭐 지금 사실 류삼영 후보 현직인 이수진 의원도 있지만 무소속이죠 지금은. 근데 이제 동작을 이겨야 서울 판세 혹은 전국 판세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이재명 대표가 판단하는지 모르겠지만 수차례 류삼영 후보 지원 유세를 할 정도로 꽤 이재명 대표가 많이 공을 들이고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동작을 부분, 동작을도 보시는 것처럼 나경원, 류삼영 두 후보의 티비 토론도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. 그 화면 잠시 만나보겠습니다.
채상병 이름을 모르셔갖고 맨 처음에 채상병 일병이라고 썼다가 두 번째는 채상병 상병이라고 썼다가 마지막 세 번째야 채상병 이름을 제대로 쓰셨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정치 경찰 아닌가 이런 생각.
왜 채상병 사건에 대해서 수사 외압을 있다고 하는 이종섭 장관을 호주 대사로, 그래서 도주 대사라는 이름으로 국격을 떨어뜨리고 국민들 망신을 준 이종섭 장관의 호주 대사 임명에 대해서 국민의힘 중진으로서 어떤 그 의견을 갖고 계신지, 공개적으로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한번 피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
일부분만 딱 저희가 발췌해서 두 사람의 공방 짚어봤는데 노동일 교수, 저 교수님, 저 토론 어떻게 일부 부분이라도 보셨어요?
글쎄 뭐 채모상병 사건을 자꾸 저렇게 정치인들이 자신들의 뭐 상대를 공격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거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 문제는 지금 이제 뭐 또 수사 대상에 올라 있고 그에 대해 진상을 밝혀야 할 그런 문제가 있고 하기 때문에 정치인들이 서로 사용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은데, 류삼영 후보가 거기 오면서 당장에 오면서 사실은 뭐 여러 가지 뭐 황망하게 오는 과정에서 또 뭐 채모상병 사건을 얘기하면서 채상병 상병, 뭐 채상병 일, 일, 채일병 상병 하면서 이렇게 여러 번 틀린 그런 말들을 사용한 적이 있었죠.
예.
뭐 그에 대해서 뭐 해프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에 대해서 만약 뭐 질문이 있었으면 진솔하게 답변하고 뭐 황망함에 그랬다 이렇게 사과하면 되는 일인데, 그것을 또 이종섭 대사 사건으로, 전 대사 사건으로 받아치는 것도 바람직하진 않아 보입니다. 어쨌든 이 문제는 정치권에서 공방으로 삼을 수 있는 소재, 삼아야 하는 소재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어, 잠시만요. 지금 그 오늘 첫날 사전투표가 끝난 지 지금 오후 여섯 시 삼십팔 분을 지나고 있으니까 삼십여 분 전에 투표가 오늘 첫날 투표 마무리됐습니다. 이십이 대 총선의 첫날 사전투표율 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. 어, 사 년 전 총선 첫날 사전투표율에 비해서 어, 삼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준이고요. 음, 예. 두 가지니까요. 그러니까 속보 자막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어, 그러니까 전국 유권자 사천만 명이 넘는 유권자 가운데 백 명 중 열다섯 명이 이미 투표를 마친 셈이 됐어요. 십오 점 육 퍼센트. 아, 사 년 전 첫날 사전투표율에 비해서 삼 점 오 퍼센트가 높았다. 이게 이번 뭐 모르겠어요. 해석의 여지를 앞서 저희 여기 계신 네 분과 아까 뉴스탑텐 서우두의 공이 살펴봤듯이 첫날 사전투표율이 높은 게 뭐 본투표율, 그러니까 총 합산 투표율까지 다 높게, 높겠다. 뭐 이렇게 예측하고 단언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사천 투표율이 높았고 거의 아마 그 좀 더 저희가 짚어봐야 되겠지만 음, 역대 총선 가운데 가장 높은 사전투표율이 아닌가 싶은데요. 첫날 기준으로는 십오 점 육 퍼센트.
알겠습니다. 그 이십 대 대선보다는 조금 낮은데요. 그러면 거의 그 이 년 전, 이 년 전 대선의 사전투표율 첫날 투표율이 육박할 정도의 비교적 높은 투표율이기 때문에 뭐 이렇습니다. 지역별로는 앞서 저희가 잠깐 언급했던 대로 전라남도와 대구광역시 가장 높은 지역이 전라남도 이십삼 점 칠 퍼센트, 대구가 십이 점 삼 퍼센트니까요. 지역별로도 전남이 가장 높고 대구 가장 낮다는 부분까지 첫날 사전투표율 얘기까지 공이 십오 점 육 퍼센트 맞습니까? 예, 십오 점 육 퍼센트로 저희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